안녕하세요. 마이크로바이옴 티비 윤복근 교수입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인간이 태어날 때 세포 유전자와 미생물 유전자를 동시에 물려받는데 미생물 유전자인 마이크로바이옴이 건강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의 바람인 무병장수의 비밀이 장내 미생물의 균형에 있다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학과 바이오 산업의 발달은 무명장수의 꿈을 실현할 수 있을 정도로 성큼 다가왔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을 우려하지 않을 수 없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우리의 희망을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질병 때문에 하루아침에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최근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내용을 보면 우리 몸의 질병의 원인이 대부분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백 세 이상의 장수하는 사람들은 특정 세균의 감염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특별한 장내 세균을 지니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장내 세균총 백 세까지 사는 비결입니다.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한다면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과학적 사실이 밝혀지면서 현재 인체 마이크로바이옴 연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하게 또 오래 살기 위해서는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중요한데요. 과도한 경쟁 사회 속에서 우리가 부적절한 식단과 불규칙한 식습관, 특히 화학식품 첨가제의 어, 많은 섭취, 중금속, 항생제 등으로 인하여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거의 무너지고 있고, 이에 따라 다양한 질병이 급증하고 있으며, 이와 같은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은 다양한 장질환은 물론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 심각한 대사성 질환으로 연결될 수도 있고, 더 심각한 이런 질병들이 사십 대가, 사십 대나 오십 대가 아닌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으로 낮아지고 있다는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아무런 대책 없이 질병으로 가도록 방치할 수는 없죠. 과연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세포 유전자는 절대로 바꿀 수 없지만 습관화된 부적절한 식단과 불규칙한 식습관, 또 생활습관의 개선을 통해서 미생물 유전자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생물 유전자를 바꾸기 위한 여러분의 노력과 실천이 있어야 백 세 시대에 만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건강 암호가 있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 건강 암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